네, 안녕하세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5% 하락으로 이렇게 17,100원에 좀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최근에 지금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주고 이렇게 단기적인 조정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인데, 자, 최근에 이 증시가 좀 굉장히 좋지 않았죠. 보시게 되면은 코스피 지수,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이렇게 좀 조정이 나와주는 이러한 모습이에요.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이 18일부터 좀 정확히 이렇게 조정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뭐 어떠한 악재나 또 하락에 대한 이런 모멘텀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증시에 대한 조정이 있을 뿐이지 좀 오히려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호재들이 계속해서 좀 나와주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좀 뒤에서는 이런 내용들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수급 동향을 조금 살펴보게 되면은, 자, 최근에는 이 외인과 기관이 조금 이렇게 빠져주면서 이 개인이 물량을 좀 받아주는 이러한 흐름인데요. 자, 그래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좋은 흐름이죠. 이 외인과 기관은 좀 매수 우위고 개인은 이렇게 매도 우위다. 자, 그리고 연기금에서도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들어와주는 이러한 흐름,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번다는 게 이렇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라도 좀 매일매일 챙겨보시는 그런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좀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 월천녀 주식 채널이라는 개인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100분, 200분 계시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벌써 3만 분 넘는 우리 나무꾼님들이 모였어요. 자, 우리 나무꾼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아침 장 시작 전에 항상 커뮤니티에 좀 그날그날 이슈나 또 지켜보셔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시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이나 이러한 자료들 좀 꾸준히 봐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 여기 있는 종목들만 공부를 하셔도 5% 수익 정도는 문제없이 낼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은 제가 좀 이러한 테슬라 이제 희토류 대체 페라이트 사용 전망 이러한 뉴스와 함께 삼화전자 요 종목을 좀 이 시초가 공략주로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보시면 삼화전자로 제가 몇 퍼센트 수익을 좀 내드렸죠? 8% 수익을 좀 내드렸다. 자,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좀 상한가까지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흐름이에요. 자, 시가 보시게 되면 4,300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4,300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좀 보내드렸고요. 자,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수익 나서 또 보내봅니다. 단타 보내주세요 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 자, 여러분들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이에요. 자, 오늘도 좀 보시게 되면은 이 증시가 좀 굉장히 좋지 않았죠. 자, 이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급등 종목을 뽑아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를 해서 돈을 벌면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기회를 놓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뭐 여러분들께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딱 하나 제 채널 키우는 목적으로 이 좋아요와 구독만 받는 건데 이 최소한의 클릭 몇 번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좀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서 종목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8시 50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간단하죠. 이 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좀 굉장히 커요. 1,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덕양산업으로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고요. 24일 날은 한농화성, 21일 날 이화전기, 20일 날 KBG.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얼마예요? 50만 원이고, 자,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너무 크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5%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좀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방미 빈손은 없다. 두산에너빌리티 미국 뉴스케일 파워와 SMR 동맹이라는 뉴스인데요. 자, 지금 한미 원전 동맹 가시화가 좀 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조금 이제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미국 뉴스케일 파워, 이 한국 수출입 은행과 글로벌 시장 소형 모듈 원전, 이 SMR 사업 확대를 목표로 기술 금융 및 제작 공급망 지원에 관한 이 양해 각서 MOU를 체결을 했습니다. 자, 이 SMR 분야의 선두주자인 뉴스케일 파워의 SMR 모델은요, 전 세계 SMR 모델 가운데 기술적 수준이 높고 상용화에 가장 앞서 있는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2019년 한국 업체들 가운데 가장 먼저 이 뉴스케일 파워와 지분 투자를 통한 협력 관계를 맺고 또 현재까지 이렇게 한국의 투자사들과 함께 총 1억 400만 달러의 지분 투자를 완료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하락을 해주는 거와 달리 좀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상승에 대한 이 호재들, 오히려 이 모멘텀이 좀 탄탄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기존의 이 원전 사업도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최근에 이 수주 행보를 좀 걷고 있어요. 지금 총 2조 9천억 원 규모의 이 한수원과 신한울 3, 4호기 계약, 또 카자흐스탄에서 1조 1,500억 원의 이 복합화력 계약, 또 일주일 만에 이 우즈베키스탄과 600억 규모의 수주도 성공을 하면서 자, 1분기에만 벌써 4조 원대 수주를 따냈어요. 자, 굉장히 좀 좋은 소식이죠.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우리나라 대표적인 이 원전주에 속해 있어가지고 이 윤석열 정부에 좀 들어서면서 이 원전 사업을 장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당연하게도 좀 긍정적인 이 모멘텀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실제로 이 김대중 정부 때는 이제 정부의 적극 후원을 받았던 이 IT 업종 주가가 고공비행을 했고요. 이명박 대통령 때는 이제 녹색성장 테마주, 또 박근혜 정부 때는 이제 화장품이나 제약, 문재인 정부 때는 2차전지 관련주. 자, 근데 이 원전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이 정책 수혜주예요. 투자 지원 정책들이 이제 구체화되는 과정에서 이 차별적인 모멘텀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살펴보면 21선을 이렇게 이탈을 했죠. 지금 21선을 좀 이탈을 했는데, 자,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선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는 게 증시로 인한 하락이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지금 저점을 계속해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러한 모습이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 고점도 좀 들어 올려주는 이러한 흐름. 이 상승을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 중요한 그림들이 있는데 지금 이 그림들을 차곡차곡 좀 그려나가는 이런 과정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상 살펴볼게요. 자, 주봉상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좀 저점을 찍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 저점과 고점을 들어 올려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 120선에 좀 계속해서 상단을 좀 두드려주면서 악성 매물들을 좀 소화해주는 과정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렇게 이평선들이 모였는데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단기 이평선들이 좀 고개를 이렇게 들면서 올라와주고 장기 이평선들이 좀 내려와주는 이런 좋은 흐름이 나와줄 때 이제 대시세를 좀 터트릴 수 있는 그러한 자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좀 말씀을 드리죠. 이 주가는 상하 파동을 그린다. 자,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이때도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지금 계속되는 조정에 아무 대응 못하고 있는 것보다는 이런 자리에서 무조건 평단가를 낮춰놓으셔야 한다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 물려있었어도 제 말 듣고 여기서 평단가 낮춰놨다. 여러분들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이미 본전 넘어서 수익 보고 계실 그런 자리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증시 자체도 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 좀 올려드리고 있고요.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고요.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우선 21선에 이제 이탈을 했으니까 61선에는 좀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자, 우선은 좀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준다. 1차적인 이런 저항 구간, 또 이 18,000원 구간, 이 19,000 이제 300원 정도 이런 구간. 자, 이렇게 저항 구간이 된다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이런 구간을 이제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자, 여러분들 이 주가는요, 이런 갭자리를 메꾸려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좀 이제 돌파를 해준다. 이제 이 갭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이 22,000원 부근까지는 좀 올라와 줄 것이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가지고 좀 일부 물량 좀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이렇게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나와줄 때 다시금 잡아가면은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그래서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자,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한다. 항상 말씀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가 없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좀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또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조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